로봇이 가장 핵심적으로 수혜를 받는 업종으로 꼽힌다는 거예요. 지금 현 시점에서 각종 이제 대기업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제 뭐 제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물류 기업들이 로봇 산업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연평균 34%가량 성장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최근 수준에 비해서는 거의 10배 이상 성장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다들 아시다시피 초고령화로 이제 굉장히 가속도가 붙으면서 나아가고 있는 사회인데 최소한의 이제 어느 정도 인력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국 인구 구조 특성상 로봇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제 휴보 2, 피겨 1 이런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들의 이제 확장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네, 반갑습니다. 신사임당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주식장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창대 대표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향후 4차 산업혁명에서 AI 생태계가 확장됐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로봇 관련된 종목과 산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계좌가 더 풍성해지길 기원합니다. 자, 일단 이제 우리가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앞으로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왜 이제 로봇이 움직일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 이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투자 시장에 있어서 가장 핫한 테마를 고르라고 한다면 역시 AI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AI 시장의 확장에 따라서 파생된 이제 업종이나 종목들의 상승 랠리가 굉장히 급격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투자 시장에 있어서도 뭐 고점이 아니냐라는 논란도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수요가 강력하게 밀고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요를 기반으로 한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고려해 봐야 될 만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AI 생태계에서 과연 어떤 업종들이 수혜를 받을 것인가인데, 맨 처음에 움직임이 나왔던 것은 AI 생태계를 구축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 라고 하면서 이전과는 다른 완전히 AI를 준비하기 위한 AI 데이터 센터로서 준비가 들어갔는데, 이게 이전 수준보다 뭐 수배, 뭐 수십 배 이상의 엄청난 인프라가 필요하다 보니까 확장성 자체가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다가 특이점이 오면서 완전히 이제 퀀텀 점프를 하는 지점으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뿐만 아니라 각종 뭐 칩 개발하는 기업들이라든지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같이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뭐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각종 테크 기업들이 강세 랠리를 보여줬죠. 중요한 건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센터를 이제 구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부차적으로 계속 테마가 이동했다는 겁니다. 이걸 돌리기 위해서는 강력한 전력이 필요한데 그 강력한 전력을 이제 조달하기 위해서는 결국 필요한 게 추가적으로 있겠구나. 그게 뭘까 이제 해서 그게 뭘까 하고 이제 지켜보니 전력 인프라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후화된 전력을 모두 교체하는 이런 전력 인프라 관련된 산업들이 움직이면서 뭐 효성중공업이나 HD현대일렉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줬죠. 그 다음 타자로 이제 움직이게 된 것이, 아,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전력 인프라까지 갖춰졌는데 이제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원이 필요해서 여기에 이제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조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니 원전이 필요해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라고 SMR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력 인프라 관련된 종목이나 이제 원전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AI 생태계가 여전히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 이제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하면 그 다음엔 어디로 갈 것인가, 이걸 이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그 다음 타자는 결국 로봇으로 가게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이제 AI 생태계를 보통 얘기할 때 physical AI를 지금 현 시점에서는 최종 단계로 보고 있는데 그 단계로 가게 되면 자율주행과 로봇이 가장 핵심적으로 수혜를 받는 업종으로 꼽힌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자율주행보다도 로봇을 조금 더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로봇이 자율주행보다는 규제에서 비교적 좀 자유로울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뭐 사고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엮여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이 실제로 도입이 되기 위해서는 거쳐야 될 만한 산들이 조금 더 까다롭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다 보니 자율주행보다는 로봇의 확장성이 실제로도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왜 로봇이 좀 더 빠를까를 이제 생각해 보면 오늘 강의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될 만한 포인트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 각종 이제 대기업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제 뭐 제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물류기업들이 로봇 산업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연평균 34%가량 성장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237억 달러까지도 이제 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는데 최근 수준에 비해서는 거의 10배 이상 성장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이제 대기업들, 뭐 오픈 AI뿐만 아니라 뭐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모두 로봇 관련된 투자가 본격적으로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주요 이제 휴머노이드 개발 기업들을 보시게 되면 뭐 Figure AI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주요 투자자가 뭐 제프 베조스라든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오픈 AI 같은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투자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현대차에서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이제 투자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현대차 그룹의 로봇 산업 진출을 알렸습니다. 아마존도 이제 어질리티, 디짓 이족 보행 로봇을 이제 개발하면서 아마존 같은 경우에 이제 물류 쪽으로 상당히 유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 물류 창고를 타겟으로 한 자동화를 목표로 하면서 로봇 사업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픈 AI 역시도 마찬가지고 뭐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로 유명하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제 지분 투자를 진행하면서 인수합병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를 기반으로 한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장 좀 각광받고 있고 이 로봇 산업을 가장 먼저 혁신 있게 좀 이끌어가고 있는 산업 중에 뭐 기업 중에 하나가 이제 테슬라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테슬라를 기반으로 한 휴머노이드 산업의 확장성이 꽤나 두드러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 로봇 산업이 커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로나19 사태가 이제 가장 핵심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코로나19 때 우리가 이제 겪었던 게 뭐냐면 바로 엄청난 물가 폭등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물가라는 것이 처음에는 뭐 장바구니 물가부터 해서 실물 물가부터 해서 막 쭉쭉 올라가요. 그래서 뭐 소비자 물가나 기대 인플레가 이제 쭉 올라가는데, 우리가 보통 인플레이션도 단계가 있는데 마지막 단계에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임금 인플레이션입니다. 우리가 보통 소위 이런 말을 하죠. 내 월급 빼고 다 오른다. 근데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보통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보통 임금이 맨 마지막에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올라가기 전에 굉장히 파괴적인 현상이 이루어집니다. 임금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단계고 가장 파괴적인 단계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인플레이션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닥쳐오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 결국 사람들을 해고하거나 뭐 아니면 고용을 줄이거나 이러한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번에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물가 폭등은 일반적인 범주의 물가 폭등이 아니었습니다. 거의 무제한 돈 풀기에 가까운 엄청난 물가 상승을 불러왔기 때문에 이 충격이 이전의 물가 상승과는 좀 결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물가 상승은 너무나도 강력하게 이제 물가 상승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한 임금 물가 상승을 맞춰주기가 어려워졌다. 그래서 이제는 로봇이 더 경제적이 돼버렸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지점이 와버렸습니다. 일단 이제 사람을 쓰는 것보다 로봇 생태계가 그렇기 때문에 더 빨리 와야 되겠다라고 평가를 하기도 했고, 중요한 건 코로나19 때를 이제 겪으면서 전 세계의 각종 이제 제조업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물류기업들이라든지 어떤 걸 느꼈냐면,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하니까 사람들이 다 출근을 할 수 없고 일을 할 수 없네. 그럼 공장이 올스탑이 돼버립니다. 그럼 사실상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해서 생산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 기업들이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자동화를 미리 준비했던 기업들은 비교적 타격이 적었습니다. 이런 돌발 악재가 또 언제 생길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화에 빨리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이 필요성을 각종 제조업 기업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물류 기업들이 이제 느끼게 된 것이죠. 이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먼저 치솟아 오르고, 그러면서 기대 인플레가 치솟으면서 임금 상승률이 제일 늦게 이제 느지막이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지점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했을 때는, 아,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임금 인플레이션이 로봇 산업을 빨리 확장할 수 있게끔 앞당겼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평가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인건비가 높은 지역부터 협동 로봇 수요가 그렇기 때문에 좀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협동 로봇 라인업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협동 로봇 시장 자체가 이제 2030년까지 연평균 한 35% 정도 성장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이런 지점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현 시점에서 앞으로 이제 랠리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추가적인 이제 강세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점까지 왔구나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젠슨 황 CEO가 physical AI로 가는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일단 맨 처음에 이제 인식 AI부터 시작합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인식 AI라고 하면 뭐 음성 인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안면 인식이라든지 이러한 기능들이 이제 초기 단계의 AI, 다시 말해서 인식 AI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바로 여기 나오는 Generative AI, 생성형 AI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 생성형 AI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챗GPT라든지 제미나이라든지 생성형 AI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이러한 이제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생성형 AI까지만 가더라도 굉장히 진보된 기술이다 얘기하는데, 솔직히 소비자들이 느끼기에는 이게 혁신인가? 뭐 엄청난 변화가 왔다? 이렇게까지 느끼기에는 좀 애매해요. 물론 지금도 엄청난 혁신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 맞는데, 우리가 진짜 피부로 와 이건 대박이다 라고 느낄 수 있는 단계로 가는 게 결국 agentic AI와 physical AI입니다. 지금 이제 이 단계로 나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율적으로 이제 의사결정을 내리는 단계까지 가게 되는 게 이제 agentic AI 단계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자율적인 의사결정을 내려서 이게 물리적인 세계에서까지 이제 넘어가게 된다, 활동하게 된다. 활동 분야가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자율적으로 그게 물리적으로까지 이제 작용이 되기 시작하는 걸 우리가 physical AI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agentic AI에서 physical AI로 넘어가는 이런 단계부터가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 AI라는 것이 우리 일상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구나, 로봇으로 확장이 돼 나가는구나, 자율주행으로 확장이 돼 나가는구나, 진짜 물리적인 단계로까지 넘어가는구나를 느낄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physical AI에 있어서 가장 상징적인 산업을 우리가 자율주행과 로봇으로 꼽습니다. 그래서 AI가 나아가고 있는 이 단계에 있어서 인식 AI와 생성형 AI 단계까지만 가더라도 우리가 전력 인프라나 원전이나 데이터 센터 관련된 종목들, 칩 관련된 종목들 이런 애들이 많이 갔어요. Agentic AI까지만 해도 그럴 겁니다. 근데 physical AI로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자율주행과 로봇이 이제 본격적으로 각광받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AI 단계의 최종 테크 트리, 마지막 단계로 우리가 로봇을 꼽을 수밖에 없는 점입니다. 여태까지 이제 우리가 뭐 전력 인프라라든지 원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AI 반도체라든지 엄청난 주가 폭등을 가져왔는데 이제 그 다음 차례는 로봇이 될 거라는 거죠. 현재 테슬라 로봇의 옵티머스가 가장 이제 유명한 로봇 제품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이미 혼다의 로봇 아시모라든지 그 다음에 현대차 그룹에서 투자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아틀라스라든지 이러한 기업들이 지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로봇 제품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주요 제품으로 협동 로봇뿐만 아니라 사족보행 로봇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족보행 로봇들도 개발에 이제 나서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출산율도 많이 떨어져 있고 인구 구조 자체가 지금 역피라미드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고령화 되어 가고 있는, 아니죠, 초고령화로 이제 굉장히 가속도가 붙으면서 나아가고 있는 사회인데, 여기에 따라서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은 국가가 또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결국 저도 군대를 다녀왔지만은 최소한의 이제 어느 정도 인력이라는 게 필요해요. 뭐 근무를 서고 경계 근무 서고 이러려면. 근데 그걸 이제 사람이 줄어들게 되면 사실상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이고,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국 인구 구조 특성상 로봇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국제적으로도 긴장감이 좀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 방산 관련된 종목들의 로봇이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테러 작전용 사족보행 로봇도 이제 개발이 되고 있고, 그리고 뭐 자폭용 드론이라든지 이러한 것들도 지금 개발이 되고 있죠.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사족보행 로봇이 이제 등장하기도 했는데, 현대로템 방산기업이죠. 여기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협업해서 만든 육군에 납품한 이제 방산용 다족보행 로봇 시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이제 우리가 순찰을 하는 영역에 있어서도 사실상 이 로봇이 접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제 휴보2 이런 로봇들이라든지 피규어의 피규어 1 이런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들의 이제 확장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피규어 AI가 공개한 휴머노이드용 VLA Vision Action Language model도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음성을 듣고 물리적인 단계로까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법무늬, leopard 무늬 신발을 집어라 하니까 이걸 집죠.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 짚어라 그러니까 카세트 테이프 짚고, 알람 시계 짚어라 하니까 알람 시계 짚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 학습하고 그 다음에 연산해 가지고 행동하는 단계까지 넘어가는 게 이제 우리 앞에 닥친 로봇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저는 이제 로봇을 투자할 때 어떤 관점으로 좀 봐야 될까, 어떤 포인트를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라고 이제 생각하셨을 때는 저는 지금 대기업들에서 투자하고 있는 것들을 좀 눈여겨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투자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제일 핵심적으로 좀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대기업들이 투자를 전개하고 있는가. 왜냐하면 이 로봇 사업이라는 게 결국 혁신업종이기 때문에 로봇 사업이 이제 전개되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로봇 사업이 전개되지가 않으면 사실상 좀 어려운 측면으로 갈 수가 있어요. 대기업들의 이제 지분 투자가 들어간다라는 것은 이 기업들 산업이 꽃필 때까지 자금적인 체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에서 직접 전개하고 있는 로봇 사업이나 지분 투자를 전개하고 있는 사업들은 우리가 꼭 눈여겨볼 만한 핵심적인 업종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2035년까지 55조 원 규모로 커질 휴머노이드 시장을 놓고 빅테크들이 이제 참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테슬라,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각종 기업들이 AI 기반으로 해서 반도체 강자인 엔비디아도 로봇으로 뛰어들고 있어요. 결국 최종 단계는 로봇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도 지금 현 시점에서 휴머노이드 경쟁에서 가장 앞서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옵티머스 기반으로 해서 25년 말까지 1000대 자사 자동차 생산 라인에 배치할 계획이고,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춰가지고 26년부터는 외부 판매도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거는 결국 공장을 자동화시키겠다라는 거죠. 아마존도 비슷합니다. 물류를 자동화시키겠다라는 것이고, 어질리티 로보틱스 기반으로 해서 휴머노이드, 디짓이 이제 아마존 물류 창고에 투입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최종적으로는 물류 자동화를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하고 있는 일들을 이제 로봇으로 대체하겠다는 거예요. 오픈 AI도 로봇 스타트업 피겨 AI가 이제 오픈 AI랑 공동 개발한 휴머노이드, 이 피겨 2 BMW 공장에서 자동차 조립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류라든지 아니면은 자동차 기업들이 로봇 산업이 가장 먼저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가장 먼저 침투할 만한 산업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AI, 생성 AI 선두주자인 오픈 AI가 피겨 AI 이제 협업을 넘어서 자체 개발까지도 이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로봇 산업은 결국 이 각종 테크 기업들의 성장과 맞물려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구글도 산하 AI 기업인 구글 딥마인드 이쪽을 통해서 로봇 스타트업 앱트로닉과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참전을 하는데, 구글이 빚은 똑똑한 AI, 이제 앱트로닉이 개발한 휴머노이드 아폴로에 적용하는 게 사업 모델입니다. 구글의 이제 소프트웨어랑 그 다음에 이제 아폴로라는 하드웨어의 접목이 진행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이제 AI 칩들, 소형 컴퓨터, 이러한 것들을 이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직접 로봇 사업까지도 전개를 해 나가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의 사업이 전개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보시다시피 테슬라, 현대차그룹, BMW, 뭐 벤츠, 도요타, BYD 등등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들을 기반으로 해서 각종 자동차 기업들이 상당히 지금 공장 자동화에 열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각종 대기업들을 보게 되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가장 대표적으로 지분 투자가 들어가고 있고, LG는 베어 로보틱스 경영권을 확보하고, 현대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면서 본격화하기 시작했죠. SK는 이제 유일 로보틱스 2대 주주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각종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일단 삼성전자에서 투자하고 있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지분이 35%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인데, 최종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지분이 60%까지도 권리 행사를 하게 되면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지점들이 좀 강세 전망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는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LG전자에서는 베어로보틱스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로보티즈, 지금 가장 강력한 주가 슈팅을 보여주고 있는 대장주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이제 로보티즈에 이제 지분 투자가 들어갔고, 그 후발주자로서 움직임이 나오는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도 LG전자에 이제 지분 투자가 들어간 기업입니다. 그리고 LG전자의 지분 투자가 들어간 또 다른 기업 중에 하나가 엔젤 로보틱스인데, 로보스타나 로보티즈보다는 뒤늦게 움직일 걸로 예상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웨어러블 로봇을 만드는 업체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재활 로봇으로서 지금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로봇이 처음에는 자동화 단계로 침투를 하다가 나중에 의료 분야까지도 이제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 근데 먼저 올라가는 주식은 어떤 종목이냐라고 하면 뭐 액추에이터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휴머노이드라든지 공장 자동화나 물류 자동화, 이 자동화 시스템에 이제 접목이 되는 종목들부터 움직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 로봇들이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수술 로봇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엔젤 로보틱스처럼 이제 수트를 만드는, 그리고 재활 로봇에 쓸 수 있는 웨어러블 로봇, 입을 수 있는 로봇들이 이제 강세를 보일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순서상으로는 좀 후발주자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카이스트랑 이제 하반신 마비 장애인용 웨어러블 로봇도 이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포인트들이 나중에 좀 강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이제 의료 로봇 쪽에서 수술 로봇을 본다라고 하면 고영이 뇌수술 로봇을 기반으로 해서 미국 FDA 임상 통과하면서 진출까지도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큐렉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큐비스 조인트라고 해가지고 지금 현 시점에서 큐비스 조인트를 기반으로 해서 무릎 관절이라든지 관절 수술 로봇으로서 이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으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술 로봇 쪽으로 고영이나 큐렉소, 그리고 뭐 재활 로봇 같은 엔젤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후발주자로 이제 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꽤 높다고 보고 있고요. 포스코와의 이제 시너지가 기대되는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서서히 후발주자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어쨌든 공장에 적용되고 자동화에 먼저 이제 적용이 되면서 움직임이 나올 걸로 기대되는 휴머노이드 쪽에 삼성전자 투자가 들어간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그 다음에 SK온, SK 배터리 아메리카에서 지분 투자가 들어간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공장 자동화에 이제 먼저 쓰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선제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추에이터 관련주인 이런 이제 하이젠 RNN 같은 종목들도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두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까지 움직임이 나올 건데, 결국 휴머노이드 산업까지도 이제 진출을 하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이제 휴머노이드 산업이 커지게 되면 같이 수혜를 받을 걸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삼성전자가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게 또 SPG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 후발주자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마치 이제 삼성중공업의 매출 비중이 대부분 의존하고 있는 오리엔탈 정공이 삼성중공업이 올라가면은 뒤따라서 올라가는 형국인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라가면은 이제 SPG가 뒤따라 올라가는 그런 형국이 맞춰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주가 급등이 강력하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든지 현대차 그룹발 수혜를 기대해 보면서 올랐죠. 근데 아직 오르지 않은 이런 시메스 같은 종목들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물류 자동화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 만한 기업들도 먼저 강세를 보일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쿠팡에서 물류 자동화를 꾀하면서 이 시메스가 본격적으로 사업을 함께 진행하게 됐습니다. 쿠팡의 물류 자동화의 수혜를 받는 종목이니만큼 사실상 지금 물류에 있어서 쿠팡만큼 유명한 기업이 없잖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랑도 같이 휴머노이드 국책과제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쿠팡발 모멘텀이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휴머노이드 국책과제 모멘텀을 우리가 앞으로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지점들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지금 기회가 상당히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 제닉스 로보틱스라든지 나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 이제 신규 상장주인데, 이런 종목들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 시가총액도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기업들은 보통 이제 경향성을 많이 띠고 업황 분위기를 많이 타요. 그래서 분위기가 좋고 신고가를 쓰고 상승 추세면은 그대로 밀어올리면서 슈팅이 나오는데, 반대급부로 추세가 깨지면서 신저가 쓰면서 무너지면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지는 종목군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신고가를 이제 내다보거나 신고가가 나오기 시작할 때 오히려 더 강력한 모멘텀을 보여줘서 큰 돈을 투자하기엔 부담되지만 소액 정도는 투자를 고려해 볼 만한 그러한 종목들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현대 쪽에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게 아무래도 자동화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현대무벡스, 물류 자동화 쪽에 이제 가장 핵심적인 수혜를 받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대주주인 현대엘리베이. 그래서 물류 자동화 쪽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보통 컨베이어 벨트, 자동으로 이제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elevating 기술이 중요하다. 그래서 현대 엘리베이터가 사실상 물류 자동화 쪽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평가받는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건 현대무벡스겠죠. 그래서 현대차그룹 안에서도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이제 로보틱스 사업을 전개해 나가겠다 얘기했던 만큼 이렇게 현대차그룹에서 전개하고 있는 로봇 사업들도 우리가 좀 눈여겨보면 좋은 이제 투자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